참 잘됐네. 네가 열심히 그린 그림인걸 당연히 기뻐해 주시겠지. 그래도 어머님 좀 안색이 안 좋으셨어. 분명 몸 상태가 나빠지신 걸 거야. 요즘 아버님께서 상태 이상하고 어떻게 된 거지? 응, 분명 무슨 일이 있었던 걸 거야. 네가 모르는 데서. 그건 안 좋은 일인 걸까? 괜찮아. 걱정할 필요 없어. 있지? 너희도 그렇게 생각하지? 오, 물론. 오, 괜찮아. 내가 땔감으로 썼던 녀석들이. 제 말이 맞아. 얘들아. 아, 이게 끝이구나. 네, 피씨님 어서오세요. 어머님 괜찮으실까? 건강했으면 좋겠네. 클로에, 오늘도 이 옷이 예쁘구나. 클로에 이 옷이 제일 좋아. 명품이거든. 응? 도끼 인형은 오늘도 예쁘구나. 둥둥. 연주. 나가야 되나? 어? 걸음걸이가 이상해. 아버님? 뭐지? 응? 점점점만 가득하네. <clears throat> 이제 소리도 못 내게 된 건가? 재미없군. 어? 클로에. 어? 너는 날 위해서 존재한다. 왜냐면 내 딸이기 때문이다. 알겠지? 아닌데요? 대답을 하렴. 아니라고요. 네. 앞으로 평생 너는 내게 거스를 수 없어. 알지? 네. 이런, 피가 봉지 인형이 튀어버렸구나. 뭐 상관없지. 아, 어째서 괴로워. 구해줘. 으, 아무도 오지 않아. 뭐 찌른 거야? 왜 피가 나? 혼자 있네. 음, 나가기 싫은가 보다. 봉지 인형이 의자에 앉아있다. 난로불은 꺼져있다. 있지? 대답은 없다. 봉지 인형이 놓아져 있다. 도기 인형이 있다. 애들이 말을 안 하네? 그럼 자야 되나? 어? 어째서? 대답을 해줘. 응, 부탁이야.
얘들아, 분명 다들 화내고 있는 걸 거야. 클로에가 싫어졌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대답을 안 하는 거구나. 이제 날 용서 안 해줄 거야. 음. 아래에 또 뭔가 생겼을 것 같은 기분이 맞네요. 내려가자. 저 남자애는 무슨 상관이 있지? 얘가 누구한테 인사하는 거고? 어, 신기하네. 왜 그래? 어, 아무것도 아닌데. 연주가 조금 즐거웠거든. 분명 난 원래는 이런 식으로 연주하고 싶었던 거겠지 싶어서. 그러네. 굉장히 멋진 연주였어. 정말 고마워. <laughs> 천만에. 아우, 내 손발. 아우. 그래도 아직 멀은 것 같아. 다음은 뭘 연주하면 돼? 음, 모르는 거구나. 내가 찾아오면 돼? 클로에, 너한테 폐만 끼치고 있어. 괜찮아, 이제 와서. 미안해, 미셀. 고마워. 나에게는 너밖에 없었다. 그렇게 사랑하고 있었는데. 이제 쓰다듬을 수도 없다. 클로에는 내가 죽였다. 뭐야? 방금 캐릭터가 두 개가 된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 내려가고... 어? 아, 이 층에 있었구나. 삼 층 대기실 열쇠를 얻었다. 슝. 슝슝. 슝. 열리지 않는다. 여기? 아니네. 그러면 여기? 열었다. 음? 불, 길, 하, 다. 편지가 놓였다. 읽어. 영훈추님 어서오세요. 첼로가 살해당했다. 어제 새벽 현을 뿔뿔이, 뿔뿔이, 아니 뿔뿔이 잘려 끔찍한 시체가 된 첼로가 발견되었다. 부디 범인을 찾아서 제재를 가해줬으면 한다. 사건 당일의 정보를 동봉해두겠다. 편지에는 겨냥도가 동봉되어 있다. 뭐야 이게? 철금, 실리폰, 팀파니, 심벌즈, 스네어, 베이스, 부숙, 투바. 이걸 어떻게 해요? 첼로.
겨냥도를 입수했다. 이거 어떻게 외우지? 쇠망치를 입수했다. 이걸 부셔야 되나? 딱 봐도 부셔야 될 것 같은데. 금이가 있다. 그래, 그냥 금이가 있는 거였구나. 시계는 세 시를 가리키고 있다. 뜬뜬뜬뜬뜬뜬뜬. 술렁거리는 소리가 들려온다. 아무래도 개, 관객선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다. 밖에 관객선도 있어요? 어, 뭐야? 들어갈 수 있나? 클로에 분명 앞으로도 너한테 잔뜩 패 끼칠 거야. 미안해. 그러니까 괜찮다고 했잖아. 아, 진짜 이것이나 성가시네. 성가? 우. 아, 미안해. 아, 그래요? 이건가? 이거, 이거? 그거 알아? 실로폰이랑 철금 사귀는 모양이야. 그래? 난 바이올린 중 한쪽이 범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니 모양이네. 둘 다 알리바이가 있대. 음, 좀 유감이야. 나 누가 말하는 걸 들었는데 범인은 첼로보다 왼쪽에 있었대. 얘네가 근데 다 진실인가? 그러고 보니 오보에랑 클라리넷이 얘기하는 걸 들었어. 연주 중에 범인을 봤다나 뭐래나. 하, 충격적이야. 첼로 씨 팬이었는데. 범인을 알려줬으면 좋겠어? 후, 스스로 생각해. 그래도 뭐 정 그렇다면 힌트 정도는 가르쳐줄 수 있는데. 줘. 내 추리로는 범인은 피해자 옆은 아니야. 어째서냐고? 그렇게까지는 가르칠 의리는 없어. 말해두겠는데 신비성은 있거든. 그냥 심증 같은데. 살인사건이라고? 싫어라. 봐버렸어, 봐버렸어. 나 첼로 살해당한 거 봤어. 범인에 대해서 알고 싶어. 알고 싶어? 알고 싶어. 그다지 잘 안 보이긴 하지만 범인은 첼로보다 몸집이 꽤 작았어. 음. 아이템을 봅시다. 겨냥도. 그러니까 이거가 다 진실이라 쳤을 때 바로 옆에 있는 애는 아니라는 거죠. 그럼 음... 철근과 실로폰은 연애 중. 바이올린 아닌가 그러면? 난 왜 이걸 추리를 못하겠지? 너무 어려운데? 음... 큰 건 그럼 다 아니라는 거고. 남은 건... 아, 그래요? 못 봤어요. 그럼 일, 이 바이올린도 아니고 바로 옆에 있는 애도 아니고 비올도 아니고 그럼 가운데 있는 애는 아니면 부속이나 포른 이런 애들이잖아. 그럼... 음...
플루트? 플루트? 아, 아, 뭔 얘기 하나 했다. 피스님 무슨 얘기 하나 했네요. 네, 이거는 어려운 거니까 도망, 이거는 훈수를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쇠망치를 들었고, 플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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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루트 어딨니? 연주자를 위한 화장대가 있다. 음, 뭐야. 바닥에는 혈흔이 남아있다. 하프, 클라리넷, 지휘자. 이걸 여는 건 또 뭐지? 부속, 철금, 실로폰, 팀파니, 심벌즈. 잠시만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녹화 종료할게요.